성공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길잡이가 되어줄 책, 성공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성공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십 세기 초반 자기개발의 고전으로 평가받는 찰스 해녹의 마스터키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고방식과 실천법을 알려줍니다. 성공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는 단순한 동기부여를 넘어 성공을 위한 실질적인 방법과 실천법을 제공하는 책입니다. 책을 읽고 나면 자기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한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나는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 어떻게 하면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고 있다면 이 책이 바로 그 해답을 줄 것입니다. 약 백 년 전에 쓰여진 책이 하나 있다. 몇몇 기업가들에게 서신 강의 형태로 전달한 책이었다. 책을 읽은 사람들은 그 효과를 체험하더니 책이 다른 이들에게 알려지지 않기를 바랐다. 그러나 몇 년 뒤에 저자가 생각을 바꿔 더 많은 사람에게 책을 공개했다. 그리고 책을 읽지 못하게 하려는 어떤 세력들에 의해 책이 다시 사라져 버렸다. 그러고는 저자가 죽은 지 오십 년이 지나도록 이 책은 감춰졌다. 몇몇 사람들 사이에서만 전달되면서 빌 게이츠는 이 책을 읽고 대학을 그만두고 자기 사업을 시작했다고 한다. 저자가 죽은 지 오십 년이 지나자 저작권 문제가 풀리면서 이 책은 다시 세상에 나타나게 되었다. 지금 그 책이 당신 손에 있다. 삶의 모든 경험과 상황과 환경은 습관적 혹은 지배적인 마음가짐의 결과이다. 마음가짐은 반드시 생각에 의존한다. 그러므로 모든 힘과 성취와 소유의 비결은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달려있다. 내부 세계는 마음의 지배를 받는다.
그리고 외부 세계는 내부 세계의 그림자이다. 외부에 나타나는 현상은 이미 내부에 존재했던 것이다. 내부 세계가 조화로우면 외부 세계에서 조화로운 여건과 우호적인 환경과 모든 최상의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 내부 세계의 지혜를 의식하게 되면 마음속에서 그 지혜를 소유하게 되고, 마음속에서 지혜를 소유하게 되면 완벽하고 조화로운 성장에 필요한 요소들을 실현시킬 힘과 지혜를 실제로 소유하게 된다. 삶은 외부에서 덧붙이는 것이 아니라 내부로부터 드러나는 것이다. 인간은 우주의 마음과 연관되어 있다. 그러면 인간은 우주의 마음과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가? 잠재의식을 통해 우주의 마음과 연결되어 있다. 외부의식과 잠재의식을 조화롭게 하고 그 각각의 기능을 이해하는 일이 삶의 커다란 비밀이다. 생각은 정지된 마음을 동적인 마음으로 전환함으로써 형성되는 진동하는 힘이다. 모든 것들은 우주의 마음에 담겨 있고 우리가 뭔가를 생각하면 그 생각은 그에 부합하는 조건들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조화롭고 바람직한 여건은 바른 생각으로 얻을 수 있다. 불화와 불협화음과 결핍과 한계는 그릇된 생각의 결과이다. 그러므로 모든 생각은 원인이고 모든 외부 조건은 결과다. 외부 세계에서 얻는 모든 것은 당신이 이미 내부 세계에서 창조한 것이다. 우리의 의식은 잠재의식을 지휘한다. 그렇기 때문에 의식은 잠재의식을 책임감 있게 제어하고 지켜주는 역할을 맡는다. 두려움, 걱정, 가난, 질병 그리고 온갖 해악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사실. 무방비 상태에서 잠재의식이 받아들인 그릇된 생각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의식을 단련하면 경계를 늦추지 않고서 잠재의식을 보호하여 이를 철저히 예방할 수 있다. 의식은 잠재의식의 문지기라고 할 수 있다. 잠재의식은 직관으로 인식한다. 따라서 처리 속도가 빠르다. 잠재의식은 논쟁하듯 따지지 못한다.
따라서 그릇된 인상을 받아들였다면 그것을 극복하는 확실한 방법은 반대되는 인상을 강력하게 반복적으로 마음속에서 받아들여서 결국 새롭고 건강한 생각과 삶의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다. 반복해서 하는 일은 저절로 이루어진다. 그것은 더 이상 판단에 따른 행위가 아니라 이미 잠재의식에 깊이 뿌리내린 것이다. 습관이 건전하고 바르다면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물을지 모른다. 잠재의식이 어떻게 상황을 변하게 한다는 말인가? 잠재의식은 우주의 마음의 일부이며 그래서 잠재의식은 그 본성과 바탕이 우주의 마음과 같을 수밖에 없다. 유일한 차이는 크기이다. 우주의 마음은 우리도 알다시피 유일한 창조자이다. 단순히 생각하는 일과 의식적이고 체계적이며 건설적으로 생각을 지휘하는 일은 상당히 다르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지휘할 때 우리는 우주의 마음과 조화를 이루게 되고 무한한 존재와 연결되며 가장 강력한 힘, 곧 창조의 힘을 움직이게 된다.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마음은 창조적이고 그 대상과 저절로 연결되어 그것이 현실로 드러나게 한다는 것이다. 몸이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에너지를 분배하는 중심은 어디인가? 태양신경총이다. 태양신경총은 신체의 태양으로 비유할 수 있다. 이 에너지는 신경계를 통해 몸의 모든 부분으로 이동하고 몸을 둘러싼 대기를 통해서 방출된다. 이때 방사되는 에너지가 매우 강하면 그 사람에게 자력이 있다고 한다. 당기는 힘이 가득한 사람이라는 말이다. 그러한 사람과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만나는 사람의 힘겨운 마음에 위안이 되는 경우가 많다. 의식적인 생각은 태양신경총의 주인이다. 우리가 품는 생각의 질이 태양신경총에서 퍼져나가는 생각의 질을 결정하고, 우리가 품는 생각의 색깔이 태양신경총에서 퍼져나가는 생각의 색깔을 결정하고, 우리가 품는 생각의 본질이 태양신경총에서 펴져나가는 생각의 본질을 결정하며 그 결과 경험의 본질을 결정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단지 자신의 빛을 드러내기만 하면 된다. 우리가 겪게 될 경험을 결정하는 것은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많은 것을 요구하면 더 많이 얻을 것이다. 수많은 아이디어가 빛을 보지 못하는 것은 비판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다. 그러나 자신에게 태양신경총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 비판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런 사람은 용기와 자신감과 힘을 내뿜느라 여념이 없을 것이고 성공에 대한 기대로 마음이 부풀며 의심과 망설임의 수렁을 훌쩍 뛰어넘을 것이다. 자신에게 건강과 힘과 조화를 의식적으로 퍼뜨릴 능력이 있음을 인식하면 우리는 자신이 무한한 힘에 연결되어 있어 두려워할 것이 없음을 깨닫게 된다. 원하는 결과가 나오게 하려면 그저 인식하기만 하면 된다. 바라는 대상에 마음을 집중하면 된다. 집중할 때 당신은 잠재의식에 각인하고 있는 것이다. 그저 원하는 것을 말하기만 하면 되지 그 방법을 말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우주의 마음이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만 작용할 수 있고 사람의 마음이 우주의 마음을 통해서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둘은 하나다. 다른 이에게 도움이 되려면 더욱 큰 힘이 있어야 하는데 힘을 얻으려면 반드시 주어야 한다. 많이 줄수록 많이 받는다. 우주는 끊임없이 자신을 표현하길, 누군가에게 봉사하길 찾고 있으며 가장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통로를 찾고 있다. 그 통로를 통해 인류에게 가장 큰 도움을 주고 가장 큰 이득을 주려고. 당신이 자신의 계획, 자신의 목적에만 정신이 팔려 있으면 우주는 당신을 통해 표현할 수 없다. 감각을 고요히 하고 내부의 정신활동을 집중하고 자신이 전능한 존재와 하나임을 계속 의식하라. 고요한 물은 깊은 법이다. 힘이나 풍요 또는 다른 건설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감정을 일으켜 생각의 느낌을 담고 그리하여 생각이 현실이 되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답은 훈련을 통해서이다. 같은 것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 보면 그 생각이 하나의 습관이 된다. 계속 똑같은 생각을 하면 마침내는 자기도 모르게 그 생각을 하게 된다. 이제는 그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다. 그 생각에 자신감을 갖게 된다.
정신작용의 구십 퍼센트는 잠재의식의 활동이고 잠재의식의 힘을 활용하지 못하는 삶은 아주 제한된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의 한 생각의 결과이고 앞으로는 지금 생각하는 존재가 될 것이다. 우리가 용감한 생각만 저장했다면, 우리가 낙관적이고 긍정적이었으면 지금 최상의 것이 되었을 것이다. 여기 부동산이 하나 있다. 주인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리는 훌륭한 부동산이다. 넓은 대지에 풍성한 작물과 온갖 편의시설을 갖춘 호화로운 저택이다. 이 부동산을 소유하려면 세 가지 과정을 거쳐야 한다. 우선 진실로 그것을 원해야 한다. 다음으로 소유권을 주장해야 한다. 그리고 반드시 소유해야 한다. 모든 소유는 부의 의식 혹은 모으려는 마음가짐에서 비롯된다. 훌륭한 자본가들은 대중에게서 점점 더 멀어지는 법을 배워서 계획하고 생각할 시간, 마음 상태를 올바르게 갖출 시간을 더 많이 가지려고 한다. 영상화란 마음의 그림을 그리는 과정이고, 그림은 당신의 미래가 드러남에 있어 하나의 원형으로 작용하게 될 틀 혹은 모양이다. 원형을 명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라. 두려워하지 말고 원대하게 만들어라. 그러면 그것이 점점 당신에게 가까이 오게 될 것이다. 당신에게 제약을 가하는 것은 바로 자신뿐임을 기억하라. 당신은 자신이 바라는 존재가 될 수 있다. 생각은 행동으로 이어지고 행동은 방법을 만들어내고 방법은 친구를 찾아내고 친구는 환경을 만들어내며 그리하여 마지막으로 물질화가 뒤따르게 된다. 진지한 소망은 확신이 담긴 기대를 발생시키고 이것은 다시 굳게 요청함으로써 강화되어야 한다. 이 셋은 반드시 성과를 낸다. 진지한 소망은 감정이고 확신이 담긴 기대는 생각이고 굳은 요청은 의지이므로 성장의 법칙에 따라 마침내 생각이 현실이 된다. 최고의 성장과 완벽한 자기 개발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는 건강, 부, 사랑이다.
그러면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 바르고 정확하게 생각하려면 반드시 진리를 알아야 한다. 그러면 그 진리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진리가 우주의 마음의 핵심 원리이고 어디에나 존재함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어떤 실수도 할 리가 없다. 사랑이 필요하다면 사랑을 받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을 주는 것임을 깨닫고자 노력하라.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받을 것이다. 사랑을 주는 유일한 방법은 먼저 스스로 사랑으로 가득해져서 자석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바라는 것이 있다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바라라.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둔다. 사랑과 건강의 생각을 보내면 마치 덕을 쌓은 것처럼 우리에게 돌아올 것이다. 마찬가지로 두려움, 걱정, 질투, 분노, 미움의 생각을 보내면 그것들 또한 우리 삶에 나타나게 된다. 사람은 칠 년마다 완전히 다시 만들어진다는 말이 있는데 요즘 어떤 과학자들은 열한 개월마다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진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나이가 아무리 많아봐도 열한 개월밖에 안 되는 셈이다. 매년 몸에 안 좋은 부분이 다시 생겨난다면 결국 탓할 사람은 자신뿐이다. 인간은 그가 한 생각의 총합이다. 그러면 문제는 어떻게 좋은 생각만 하고 나쁜 생각은 거부하는가이다. 우리는 나쁜 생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지는 못하더라도 그런 생각을 거부할 수는 있다. 그 유일한 방법은 잊어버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생각으로 바꾸라는 말이다. 이때 미리 만들어둔 자기 암시를 사용할 순간이다. 나는 온전하고 완벽하고 튼튼하고 강하고 정답고 조화로우며 행복하다. 이렇게 나에게 가장 필요한 자질들을 골라서 자기 암시 문구를 만들어 잘 간직하고 있으면서 잠이 들기 전 자고 일어나자마자 이 말을 한결같이 반복해보자. 영적인 통찰력을 얻으려면 마음의 진동을 빠르게 해야 하고 마음이 한 곳에만 계속 집중되도록 해야 한다. 자신의 생각에 깊이 관심을 갖고 그 주제에 아주 매료되어 다른 것은 의식하지 못할 정도가 되어야 한다. 집중이란 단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실질적인 가치로 바꾸는 과정을 의미한다. 연약함은 마음의 성장을 막는 유일한 장애물이다.
장애물을 정복하고 승리를 거머쥘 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힘을 더욱 믿게 되고 능력은 더욱 커질 것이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으로 그 마음가짐을 유지한다면 당신이 요구하는 것을 보이지 않는 영역으로부터 끌어당기게 될 것이다. 생각하는 대상에 집중하여 완전히 그것과 하나가 되도록 하라. 두려움을 없애고 싶다면 용기에 집중하라. 부족함을 없애고 싶다면 풍요에 집중하라. 질병을 없애고 싶다면 건강에 집중하라. 마치 이미 실현된 것처럼 이상에 집중하라. 힘의 진정한 비밀은 힘을 의식하는 데 있다. 내부 세계에 고갈되지 않는 힘을 의식하는 순간 우리는 그 힘을 끌어당기기 시작하고 무엇이든 의식하는 것은 변함없이 물질 세계의 형태를 갖추어 나타나기 때문이다. 이 힘을 의식한다는 것은 전기가 통하는 전선이 된다는 뜻이다. 큰 생각은 작은 생각을 없애는 성향이 있으므로 큰 생각을 품는 편이 좋다. 이렇게 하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작고 거슬리는 장애물들이 사라지리라. 그럼으로써 마음의 능력도 커지고 동시에 중대한 일을 성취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이 성공의 비결 가운데 하나이고 거장들이 이룩한 승리를 만들어내는 방법 가운데 하나다. 우주의 마음은 무한히 큰 것에나 무한히 작은 것에나 똑같이 존재한다. 마음가짐은 그에 어울리는 조건을 끌어당길 수밖에 없다. 조건들을 바꾸고 싶다면 생각을 바꾸기만 하면 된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단순히 우리가 주로 하는 생각, 곧 마음가짐이 반영된 것에 지나지 않음을 알 수 있다. 당신이 하려는 일이 무엇이든 되도록 최고의 것을 성취하겠다는 포부를 갖는데 주저하지 마라. 인생의 진정한 싸움은 생각의 싸움이다. 성공의 법칙은 주는 그대로 받는 것, 즉 봉사이다. 이것은 다시 성실과 정의에 바탕을 둔다. 최소한 의도만이라도 정당하지 않은 사람은 한마디로 무지한 사람이다. 그는 모든 주고받음의 근본 법칙을 놓치고 있다. 반드시 확실히 실패할 것이다. 무한한 존재를 속일 수는 없는 법이다. 주고받음의 법칙은 그에게 눈에는 눈을, 이에는 이를 줄 것이다. 당신은 스스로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될 수 있지만 그러려면 먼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돈을 벌게 해줄지를 생각해야 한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가장 크게 성공하리라. 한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일은 모두에게 도움이 되어야 한다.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에서의 주기는 봉사를 뜻한다. 자산가는 많이 베풀기 때문에 많이 받는다. 모건, 로커펠러, 카네기 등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손해를 봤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위해 돈을 벌었기 때문에 지상 최고의 부자가 되었다. 인간은 지금까지 이 우주 창조의 원리를 가리키는 말로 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왔다. 대다수 사람들은 이 말이 외부에 존재하는 대상을 의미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실상은 정반대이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명이다. 그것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죽을 것이다. 영혼이 몸을 떠나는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가 된다. 그러므로 영혼이 바로 우리의 전부이다. 그런데 영혼이 하는 유일한 활동은 생각하는 일이다. 따라서 생각은 창조하는 것이 분명하다. 영혼이 창조하기 때문이다. 이 창조의 힘은 누구에게나 있다. 생각하는 능력이란 곧 이 힘을 제어해서 자신과 타인을 위해 사용할 줄 아는 능력이다. 이 말이 진실임을 깨닫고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당신은 마스터키를 갖는 셈이다. 그러나 이를 이해할 정도로 지혜롭고 증거의 무게를 달아볼 만큼 포용력 있고 자신의 판단을 따를 만큼 단호하고 필요한 희생을 견딜 만큼 강한 사람만이 문을 열고 들어가 나누어 가질 수 있음을 기억하라. 우리가 사는 세상이 참으로 훌륭한 곳이고 당신은 훌륭한 존재이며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 대한 지식에 눈뜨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